오늘 말씀 제목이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받았느냐. 느헤미야가 잠시 예루살렘을 비운 사이에 백성들은 자기들이 지키고 서약한 모든 것들을 다 지키지 않았습니다. 참 인간이 이렇게 약하죠. 페르시아에 갔다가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온 느헤미야가 백성들을 보고 화가 났습니다. 신앙개혁이 계속적으로 이어져야 되는데 멈춰졌어요. 그래서 책망하고 다시 돌이키게 하죠. 그게 이제 느헤미야 13장에 있는 말씀인데 모세의 책을 다시 펴요. 그래서 13장 1절 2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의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저주를 복이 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조심해야 될 거 이야기를 하죠. 너희 모압과 암몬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이들은 광야에서 너희를 도와주지 않았고 오히려 발람을 통하여서 저주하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저주를 복이 되게 하셨다. 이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느헤미야 13장에 보면은 이제 느헤미야가 잠시 떠나 있는 동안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이 암몬 사람 도비야에게 돈을 받고 성전 안에 헌물을 두고 십일조를 두는 그 방이 있었는데 그 방을 내준 거예요. 이거 완전히 고양이한테 생선 맡긴 꼴 아닙니까? 이 방이 어떤 방이라고 그랬어요? 성물이 보관된 방인데 이 도비야 같은 사람한테 아예 성전 뇌물을 받고 내줬으니 거기 얼마나 많은 것들을 빼먹었겠습니까? 그래서 느헤미야는 암몬과 모압 족속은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라고 하는 신명기 23장의 말씀을 다시 한번 낭독하면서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느헤미야 13장 8절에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내어던지고, 이렇게 예수님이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어 쫓듯이 거룩한 분노로 도비야의 모든 세간들을 그 방에서 다 방 밖으로 집어던집니다. 그래서 그 방을 정결케 해요. 대제사장 엘리아십은 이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사마리아 총독이었었던 산발랏과 손잡던 이 사람들은 성벽 지을 때 방해했었던 사람들이거든요. 정치적인 좀 이렇게 이익을 얻기 위해서 대제사장이 손잡은 거예요, 악한 사람들하고. 그래서 자기 손자를 이방 사람, 그것도 악한 사람이었었던 산발랏의 사위가 되게 합니다. 야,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분노하여서 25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에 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고. 느헤미야가 얼마나 화가 났으면 때리고 머리털을 뽑고 통혼하지 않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가 하나님의 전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하고선 자기네들이 구체적으로 서약했었던 것들이 있었는데 그거 안 지키는 거예요. 저주로 맹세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이거 안 하면은 내가 저주받아서 쌉니다.
이 정도까지도 얘기를 했는데 지켜지고 있지 않았죠. 우리가 성도인데 성도의 정체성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까지 느헤미야를 이제 8월 달부터 말씀을 준비하면서 기도 없는 신앙개혁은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느헤미야 1장부터 느헤미야는 계속 기도하죠. 느헤미야 1차적인 소명은 성벽 재건이었었지만 외형적인 건물을 세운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기초하여서 무너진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거룩하게 회복하는 일이 중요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의 신앙이 멈춤이 없이, 신앙개혁이 멈춤 없이 우리 안에 신앙적 결단과 다짐을 통해서 믿음의 진보가 다시 한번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